대망의 중간계. 중간계가 플레 다이아 대전이잖아요, 여러분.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간단한 중간계 소개.
중간계가 뭐냐고?
씨발 어떻게 해요 이거?
플레 다이아들 모아가지고 민규가 여는 중간계.
스포될 뻔 맞네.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일단 중간계 참가 규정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고 티어 플레에서 다이아. 대회 일정 7월 18일 금요일 3경기, 토요일 3경기, 일요일 결승전인데 각 팀이 4팀이니까 그냥 한 팀씩 한 번씩 경기를 해. 그럼 총 6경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금토에 예선하고 일요일날 바로 결승입니다, 여러분. 어? 17일이 금요일이라고?
<laughs>
어? 뭐야 씨발. 아, 잘못 적어. 17, 18, 19입니다, 여러분. 17, 18, 19. 자, 그리고 다음 참가 인원은 총 4팀 20명이고요. 각 라인별 4명씩 뽑아서 4팀으로 진행되고 대회 상금은 500만원, 아프리카 지원 플러스 결승 당일에 펀딩 받아갖고 바로 결승전 진행되고요, 여러분.
펀딩이 될라나? 여러분 펀딩 해주세요. 결승전 가면은.
자, 멤버 공개합니다, 여러분. 일단 첫 번째 미드 김민교, 민창기, 로자르, 다나짱입니다, 여러분.
딴딴딴딴.
자, 그리고 그 다음 미드 하면 미드의 또 파트너 바로 정글 이경민, 정윤종, 박프로, 개소주입니다, 여러분.
밸런스 맞는 거 보소.
미드 정글이 짝을 맞췄으면 또 짝 있는 곳이 어디야?
원딜 서폿이야?
원딜 서포트 송하양, 하블리, 블랙워크, 조경훈입니다.
와,
양슬뿌리, 주영이, 에투샤 이 네 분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게 top이죠, 여러분.
아래? 우리가 나 누군지를 몰라. 왜 제일 중요해?
Top 진짜 이 사람이 신청하기만을 기다렸지, 진짜로. 자, top은 진짜 근데 거의 황벨 느낌. Top은 미쳤어요, 진짜.
<laughs> 왜 저렇게 써, 씨발.
박사장, 강은호, 호희, 뜨뜨뜨뜨 4명입니다, 여러분. 박사장, 강은호, 호희, 뜨뜨뜨뜨.
아, 사진은 왜 저래?
호희 같은 경우는 워낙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Kayle 잡으면 좀 잘해요. 솔직히 다이아 상위권 돼. 근데 하지만 다른 챔프들은 거의 풀따기 아니면 다이아사. 그래도 개념이 있어서 다이아사.
마크 뭐야, 씨발.
근데 숙련도 때문에 플레 1 정도. 그래서 딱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서 강은호, 박사장, 호희, 뜨뜨뜨뜨. 그래서 총 라인업은 top 박사장, 강은호, 호희, 뜨뜨뜨뜨, 정글 이경민, 정윤종, 박프로, 개소주, 미드 김민교, 민창기, 로자르, 다나짱, 원딜 송하양, 아블리, 블랙워크, 조경훈, 서포트 양슬뿌리, 주영이, 에투샤입니다.
요즘 너무 못해, 나.
자, 이경민씨 선택하세요.
4팀으로 하고? 4팀도, 아, 애매하네.
그냥 라인 한 명 선택하면 되죠.
네.
저는 호희 갈게요.
아?
호희!
그래도 챌린저 그 바깥은 하겠지 그래도. 왜냐 강은호 지금 바람의 날에 눈 돌아가고 연습할 그런 기분이 아니에요 근데.
그것도 맞죠. 강은호가 또 눈 돌아갔긴 했지 지금. 자, 호희씨.
아, 잠시만요. 좀, 메모장 좀 잠깐 켜주시겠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좀.
근데 제가 뭐 거절하고 그럴 처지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민교팀 가고 싶었는데. 그러면은 <laughs> 뭐 찬기 형님이 민교 오지게 두드려 패줄 테니까 저는 이 팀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네.
이경민 씨.
예, 예.
대답 만족스러웠나요?
아니, 약간 도살장에 끌려간 돼지 마냥 우는데요?
그래도 마지막은 아니라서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네.
어쨌든 알겠습니다.
네.
호희 팀이고.
네, 갑니다.
블랙워크 양슬과 자연스럽게 팀입니다. 블랙워크 양슬 씨 올라와 주세요.
근데 잘하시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근데?
나쁘지 않아.
아, 근데 호의가 어떨지 모르겠네.
아니, 호희님 내 전적 봤는데 그 케일이랑 이렐리아 하시는데 이렐리아가
<laughs>
어
아, 나는 쳐봤었는데, 아이디 뭐였더라, 호의가? 호의인가, 그냥? 아니, 이게 챔피언 폭이 이렇게 좁나? 아, 그래도 챌린저 근본인데, 아무리 그래도.
그지? 근데 그게 맞는데
그리고 다이아 3이잖아, 그래도. 탑 중에서 제일 튀어, 아이씨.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전적 봤는데 딱 그건데? 누가 대리로 티어 올려줬는데 이제 자기가 하니까 감당 안 돼갖고 졸라 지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그 KDA를 대충 보면 지표가 이제 평균 데스가 좀 많이 심각하게 높단 말이지 지금 호희님이 근본이 있어서 분명히 잘하는 건 맞는데
어.
이거 챔피언이 뭐가 되는지를 모르니까
오케이, 근데 이거는 뭐 가서 그때 이거는 뭐 깔 수밖에 없겠다, 근데 이거.
그건 맞는데 그건 맞지 그건 맞는데
아니, 근데 창기님이랑 저랑 해야 돼. 알겠죠? 어떤 느낌인지.
뭔지 알지.
그걸로 가자.